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십일월 십일 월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시장이 참 좋지 못했었고 또 변동성도 굉장히 극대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한 주의 출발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코스피는 종가상의 삼 퍼센트 급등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사천 포인트를 확실하게 다시 한번 돌파했고, 그리고 분봉으로 보더라도 종가가 크게 밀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일 시장에 대한 연속성을 조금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마무리였다고 생각이 되고, 또 코스닥은 코스닥도 물론 일 점 삼 퍼센트 반등이 나왔지만 확실히 코스피보다는 조금은 반등이 약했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거래 정지가 된 삼바를 제외하면 전 종목이 모두 빨간불이 들어왔고 특히 하이닉스의 흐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많은 급락이 있었던 방산주, 또 금융주의 흐름도 좋았습니다. 아무튼 다양한 업종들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있었고요. 그리고 코스닥, 반대로 코스닥은 파란불이 간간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에이아이와 아이티 관련된 기업들, 이쪽 업종들은 대부분 빨간불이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다행히도 외국인의 순매도가 멈췄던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칠백억 정도, 평소와 비교하면 거의 움직임이 없었다고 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기관 쪽에서 무려 일조 삼천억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일각에서는 이런 말 있잖아요. 연기금이 국내 주식의 자산 배분을 검토 중이고 그게 정말로 이루어질 경우에는 많게는 뭐 삼십조 원의 순매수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정말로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부분은 연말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코스닥도 기관만 나올로 순매수가 있었고요. 하지만 오늘은 그렇게 큰 수급은 들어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은 오랜만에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SK하이닉스. 이 종목은 오늘도 기관만 나올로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사천사백억 정도 들어왔었네요. 그리고 오늘 금융주 흐름도 좋았었고 케이비금융은 오늘도 기관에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기관은 오늘까지 십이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입니다. 그리고 모처럼 빨간불이 들어왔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역시 오늘도 기관만 나올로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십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한국타이어, 이수페타시스, 한국전력, 현대모비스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 기관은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케이비금융, 하나금융지주, 신한지주. 기관은 오늘 반도체하고 금융주를 많이 매수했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해외증시로 오겠습니다. 오늘 모처럼 국내 증시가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우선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 증시의 흐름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물론 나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지만 장중의 흐름을 봤을 때 제가 밤 열두 시쯤에 잠들 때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도 내려갔었고요. 자고 일어나니까 그 낙폭을 많이 회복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비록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지만 장중 낙폭 대비 굉장히 많이 선방을 했었다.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고, 또 육십일선 근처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추세가 여전히 우상향 쪽으로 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비슷했었고요. 육십 일선에서 반등이 나왔고 또 저점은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그거를 빨간불로 돌리면서 마무리가 되었고 또 다우지수도 비슷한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도 마찬가지고요. 뭐 종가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였지만 반도체는 장중에 무려 사 점 칠 퍼센트의 폭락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점 대비 삼 점 칠 퍼센트의 반등이 나왔고 그리고 이런 흐름이 미국의 시간외 시장에서도 반영이 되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장중에 낙폭을 많이 회복하면서 빨간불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에서는 일 퍼센트의 상승이 있었고 그리고 또 다른 에이아이 대표 기업 팔란티어도 마이너스를 다 회복하고 나서 종가는 플러스 일 점 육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에서는 일 점 이 퍼센트의 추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의 흐름은 저는 전형적으로 미국 시장의 반등이 나왔던 이 흐름이 선제적으로 국내 시장에 반영이 되었다고 생각이 됐고 그 때문에 미국 증시는 오늘 밤에 굉장히 좋은 출발을 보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것은 어쨌든 국내 증시가 반등이 나왔다는 것은 미국 증시가 장 막판에 반등이 나왔고 그 기대감이 선제적으로 먼저 반영이 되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미국 증시가 내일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모르겠지만 상승 기조가 이어진다고 해서 그게 내일도 국내 시장에 이어지겠구나, 너무 연결짓지 않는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증시를 보면 오늘 일본 증시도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오고 있고 대만도 영 점 팔 퍼센트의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증시만 보합이죠. 어쨌든 미국 증시가 어제 장 막판에 반등이 나왔던 것은 여러 가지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미국의 셧다운 해제 기대감이 크게 증가했었고 또 두 번째는 지금 미국 증시가 큰 폭으로 낙폭을 보였던 것은 가장 핵심 키워드가 에이아이 거품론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엔비디아에서 티에스엠씨 쪽으로 반도체 공급 확대를 요청을 했었고 그게 여전히 에이아이 버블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경계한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들을 시장에 내비쳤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 때문에 오늘 반등이 나왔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에이아이 버블론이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저는 지금 변동성이 확대된 시장에서는 지난 시월과는 다르게 충분히 전략을 바꿔서 설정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겠고 뭐 내가 끌고 갈 수 있는 매수 종목의 숫자를 줄인다든지 또는 비중을 줄이는 방법, 그런 방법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확실히 사천 포인트를 지켜주는지 그걸 보면서 시장이 조금 안정세를 찾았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시장의 선호 업종들을 매수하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생각하는 것은 지난주에도 한 차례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시장의 변동성이 크게 확대가 된 시점이에요. 자, 이번 달만 시장의 변동성을 보겠습니다. 첫날에는 코스피가 이 점 칠 퍼센트 빨간불이 들어왔고 그 다음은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또 그 다음날은 장중한테 육 퍼센트 급락이 났습니다. 또 그 다음날은 종가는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지만 고점에서 저점까지 거의 삼 퍼센트 변동성이 있었고 또 어제도 마찬가지로 삼 점 오 퍼센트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수 자체가 거의 삼 퍼센트 이상의 변동성이 매일같이 나온다는 것은 솔직히 정상적인 시장 흐름이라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코스피 지수, 제가 생각하는 지수의 변동성은 저점에서 고점까지 정말 많이 나와야 뭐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안에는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촬영 시점이 한 시 반쯤 되었는데 코스피가 삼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지금 시장의 불확실성을 완전히 끝낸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 퍼센트 급등이 나왔다고 해도 내일은 또 음봉이 나올 가능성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시장의 방향성을 하나로만 단정짓지 마시고요. 일단은 상승 가능성을 열어두되 정말로 반대로 시장의 저점을 깨고 내려갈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배제를 하지 못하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뉴스를 한 가지 또 살펴보니까 에이아이 거품론이 계속 확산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시장의 물가 상승을 촉진시킬 수가 있고 그 때문에 연준에서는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해서 점점 가능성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물론 가능성이 줄어드는 것이지 여전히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불확실성이 계속 커진다는 것은 우리가 너무 시장을 온전하게 좋게만 보는 것도 또 한 번의 위험한 순간을 맞이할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코스피 분봉상으로 보겠습니다. 삼십 분봉으로 보면 최근에 두 번의 저점을 형성하고 지금 반등이 나왔죠. 그런데 지금 시장 흐름보다 약한 업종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업종들을 철저하게 배제를 하시고요. 확실히 반등장에서 시장보다 강했던 업종들, 첫 번째로 그런 업종들을 공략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장보다 조금은 강한 업종을 보겠습니다. 지금 보는 것은 삼십 분봉 차트고요. 위에가 코스피 차트예요. 그리고 밑에는 개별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첫 번째로 하이닉스를 보면 조정이 오기 전에 시장의 주도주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오 퍼센트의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지금 코스피와 흐름을 비교해서 보세요. 자, 코스피가 급락이 나왔을 때 같이 급락이 나왔었죠. 그리고 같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어제 조정이 있었죠. 하지만 코스피는 저점 쌍바닥을 형성을 했었다면 지금 하이닉스를 보면 저점이 오히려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반등장에서도 코스피는 직전 고점, 이 고점 매물대 근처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반대로 하이닉스는 직전 고점을 뚫어 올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관심 종목으로 가지셔야 되는 것은 지금 볼 수 있는 이런 하이닉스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발굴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시장이 좋아서 상승이 나올 때 그때는 어느 업종이 더 빨간불이 많이 들어올 것이고요. 그런 시장에서 내가 선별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종목, 사람들도 기분 좋을 때는 다 좋은 사람으로 보이잖아요. 하지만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나오는 것은 여러 가지 감정 통제가 안 되는 순간, 불편한 상황에서 여러 가지 성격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는 하이닉스와 같은 종목들, 확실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지수보다 많이 다르죠. 이런 종목들을 찾아보시고요. 또 그렇다면 삼성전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물론 삼성전자도 지수와 비슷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지수의 힘보다는 조금 더 종목 자체가 약한 것 같습니다. 저점 있죠? 쌍바닥. 그 저점을 조금 더 깨고 내려갔었고 오늘 반등장에서는 하이닉스는 직전 고점을 돌파했었다면 어, 삼성전자는 오히려 직전 고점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한번 구분해서 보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주목을 해볼 수 있는 이슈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시점부터 십이월 말까지 우리가 한번 추가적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재료가 될 수 있고요. 자, 정부와 여당이 배당소득 세율에 대해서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인하를 검토 중이라는 그런 뉴스가 있었고, 정부에서는 삼십오 퍼센트, 여당에서는 이십오 퍼센트였습니다. 하지만 가능성 자체는 이십오 퍼센트가 훨씬 높죠. 지금 배당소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합산 과세를 하고 있고 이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을 때 그때는 세율이 지금 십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만 원을 초과한다면 그때부터는 소득이 합산이 되어서 종합소득세를 적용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럼 최고 세율이 무려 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정부와 여당에서는 합산과세 대신에 분리과세를 하자. 첫 번째로 여기에는 공감대가 있었고, 또 두 번째는 지금 최고 세율이 사십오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그거를 분리과세를 하고 정부에서는 삼십오 퍼센트, 또 여당에서는 이십오 퍼센트로 인하하자 이렇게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방향성을 볼 때는 이십오 퍼센트가 아주 유력합니다. 자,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배당을 분리과세하고 또 배당에 대한 세금도 큰 폭으로 낮추겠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업종에 계속 주목을 해야 되는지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판단에 서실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이 되겠죠. 대표적으로 고배당 업종을 우리가 꼽아볼 수 있는 것은 증권, 은행, 보험 이 세 가지 업종이 될 수가 있고, 또 여기에 추가적으로 지주사까지 이 네 개 업종을 우리가 연말까지 계속 지켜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을 가장 좋아하는 주체가 누군지 아시나요? 배당을 가장 좋아하는 주체는 바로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은 배당을 늘린다고 하면 정말 득달같이 매수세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코스피에서 외국인의 수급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죠. 뭐 그 때문에 계속 환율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지금 고배당주를 한번 보시면 외국인들의 적극적인 매도세가 보이진 않을 겁니다. 그건 어쨌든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업종 자체, 그게 바로 고배당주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자, 그런 관점에서 금융주들, 많은 금융주와 보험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케이비금융은 오 퍼센트의 상승과 함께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자, 그리고 보험주 중에서는 삼성화재, 오늘 사 퍼센트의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얼핏 이번 달의 지수 흐름을 보세요. 제가 하이닉스와 코스피의 흐름을 비교해서 말씀드렸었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코스피를 뛰어넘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의 에이아이 관련주들 이쪽에 대한 부담이 조금은 존재한다면 에이아이 거품론을 조금은 비껴갈 수 있는 배당주에 대해서 금융, 보험, 증권, 지주사 이런 업종들을 하반기에 주목을 해보시는 것을 권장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해지 테마가 될 수도 있으니까 저도 포트를 에이아이 쪽에서 이쪽으로 비중을 조금 옮겼고요. 그렇다고 해서 에이아이 관련주를 여전히 안 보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코스피의 변동성이 하루에 삼 퍼센트 이상씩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변동성이 조금은 줄어들 때 그때까지는 조금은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볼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코스피가 이십일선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또 어떤 이유가 있던 간에 일단은 추세선이 될 수 있는 이십일선을 지켜주었다는 것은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움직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이번 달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이 조금은 많은 것 같지만 그래도 종가상으로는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기를 같이 한번 기대해보며 이번 주를 맞이하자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